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블러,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블러가 지금 현재 이렇게 3.4%의 자, 이런 상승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블러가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꾸준하게 만들어가면서 자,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블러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영상으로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292원에 있을 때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죠? 자, 지금부터 이 블러의 가격이 3배도 갈 수 있다. 지금 이 세력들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거래량은 절대 속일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뭐냐면은, 자, 지금 블러 코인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 굉장히 크게 좀 가격을 상승을 시켰던 이 가격이 있기 전에 여러분들 저점이 형성됐던 구간이 바로 여기잖아요. 그쵸? 자, 근데 이때 당시에 한 200원에서 250원 사이에서 저점을 형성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와 지금 굉장히 비슷한 저점까지 다시 한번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때 당시에 나왔었던 이 거래량과 지금에 나와주는 거래량을 비교를 해보면, 자, 지금 1년도 되지 않았는데 지금에 나와주는 거래량이 훨씬 더 커지고 있다라는 걸 지금 보실 수 있어요. 그만큼 지금 이 블러코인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을 때는요, 자, 이런 매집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천천히 계단식의 우상향에 나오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블러 같은 경우는요, 우선 보시다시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다가 이제 하락이 딱 멈춰 세워지면서 자, 여기서 횡보가 나오는 건데, 자, 지금 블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의 큰 추세 안에 작은 추세도 들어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우선 큰 추세라는 것과 작은 추세라는 것을 우리가 좀 이렇게 살펴봤을 때는 항상 우리가 이 기간 대칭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신경 써보셔야 되는데, 기간 대칭이라는 게 뭐냐? 자, 주가가 이렇게 앞에서 하락이 나왔던 기간이 있을 때는 이 뒤쪽으로 횡보가 자, 여기서 하락이 나왔던 만큼 나와줘야지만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는 게 바로 기간 대칭 이론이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블러 같은 경우는 자, 큰 추세라 봤을 때는 이 고점을 형성을 했을 때가 2월, 그리고 이제 하락이 멈췄을 때가 7월, 8월이었기 때문에 한 5개월 정도의 이런 하락세가 이 앞에서 나와줬다. 그 말은 즉슨 7월부터 여러분들 5개월 정도의 이렇게 횡보가 나와줘야지만 충분한 지지라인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 다음부터 가격이 상승을 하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그 안쪽에 보면 지금 또 하나 이렇게 하락 추세가 만들어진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 하락 추세 같은 경우는 대략 한 5월에 만들어 놓고 7월에 하락이 끝났으니까 대략 두 달 정도의 이런 하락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7월부터 두 달 정도의 이런 횡보가 이미 나오면서 자, 벌써 바닥을 확실하게 만들어 놓은 상황이다. 그러면 보통 이렇게 기간 대칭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가격의 상승이 나오려고 할 때는 자, 그 바로 앞에 있었던 직전 고점까지는 가격이 한 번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 자, 요 앞에 있는 라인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올해 한 12월쯤이 되면 자, 여기 1100원, 1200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지금 블러라는 코인이 자, 여기에서는 우선 당장에 600원까지 가격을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천천히 계단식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럼 당연히 우리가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확실하게 이제 저점을 잡아놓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면서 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의 물량을 모아갈 줄 아는 그런 매매를 통해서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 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블러라는 코인이 지금 당장에 이렇게 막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뭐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이제 잡아야 되는 이 매수 타점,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블러라는 종목에 이렇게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블러의 매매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블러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놓은 게 바로 요 전략 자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블러라는 종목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블러의 전략 자료 좀 잘 받아가서 정말 결과적으로 크게 수익 낼 수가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블러, 자, 블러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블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요 블러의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블러코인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중국에서 경기 부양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면서 확실하게 코인 시장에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딱 만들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러면은 당연히 이전에 코인 시장이 하락에 나왔을 때 손실받던 금액을 지금 이 상승장 때 확실하게 메꿔나갈 수 있는 이런 기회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고요. 그럼 이 하락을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만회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제가 방법을 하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요 히든 종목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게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말 그대로 여러분들의 이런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히든 코인이다 라고 부르곤 합니다. 자, 이게요, 저는 요번에 이 히든 코인이 분명히 AI 인공지능 핵심 코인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알트코인들이 한번 추세 타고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뭐 5배, 10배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1도 아니다라는 걸 많이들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이거를 왜 AI 쪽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냐면은, 자, 보시다시피 지금 미국이 여러분들 한창 대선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는데, 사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이런 시장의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느 한쪽에다가만 딱 이렇게 베팅을 하기가 이제 누가 대통령이 될지 지금 뭐 지지율이 너무나도 박빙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러면 당연히 이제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어느 한쪽을 바라보고 있는, 그러니까 교집합이 있는 쪽에다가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AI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무조건 AI 쪽에 대한 투자는 계속해서 일어날 거기 때문에, 자, 이번에 이 AI 관련되어 있는 이런 코인들은 분명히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게다가 최근에 AI 쪽에 꾸준하게 투자가 이어지게 되면서 야, 역시 돈이 움직이는 쪽으로 이제 상승이 나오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AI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지금부터 찾아보셔야 되는가 라고 했을 때 저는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2023년 저점에 있을 때 굉장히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매집을 해 놓았었고요. 그리고 이제 반감기로 인해서 많이 올라갔었던 요 고점, 그리고 내려갔었던 이 하락에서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은 걸 봤을 때는 확실하게 여기서 세력들이 이제 아직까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 잔류를 하고 있다. 왜냐하면 이제 나중에 더 크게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물량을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이 종목 우리가 지금부터 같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도 정말 커질 수가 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지금 이 코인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결과적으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히든 종목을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어차피 여러분들 돈 벌려고 하는 코인 투자 요번에 제대로 된 종목 하나 좀 제대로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도 정말 크게 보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 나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히든코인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